오늘 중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하늘 한 번씩 올려다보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낮고 또 구름도 거의 없어서 파란 하늘이 기분 좋게 펼쳐져 있는데요. 중부지방은 오늘 이렇게 맑은 하늘 아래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오늘 삼십 도 예상되면서 아침보다 십 도 이상이나 기온이 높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도 오늘 낮 기온부터 좀 살펴보면 춘천이 이십구 도, 대전 이십팔 도, 광주 이십육 도, 부산은 이십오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오늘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호남지방은 비가 내리다가 낮부터 차차 그치겠고요. 제주도는 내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남부지방은 두꺼운 구름이 지나면서 제주도 호남지방 곳곳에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반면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오늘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종일 파란 하늘과 함께하겠지만 호남과 제주도에는 비가, 또 경남지방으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도 떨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제주 산간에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큰 비가 쏟아지겠고요. 제주도와 전남 해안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 밖에 호남지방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제주도에는 천둥 번개가 치고 또 돌풍이 불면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가 그친 뒤에는 당분간 전국이 맑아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고요. 다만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낮 동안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